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선에 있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칠십팔 쪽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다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 말만 들으면 연인들의 불꽃 같은 사랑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그 영혼이 깨끗하게 되어 거짓 없이 성도들을 마음으로 깊게 서로 사랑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그 영혼이 깨끗하게 되는 삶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죄 짓는 행동도 말도 하지 않으며 죄 짓는 장소에도 가지 않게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그 영혼이 맑고 깨끗하기에 죄가 감히 다가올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성도들을 바라볼 때 성도가 성도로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성도들에게서 보이기에 순종하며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사심도 없이 속셈도 없이 우리를 그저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며 지금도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다 보면은 수많은 곳에서 달콤한 유혹이 다가옵니다. 어떤 유혹은 쉽게 넘길 수 있지만 어떤 유혹은 정말 견디기 힘든 유혹도 있습니다. 순교자의 삶을 살기에도 언제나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말없이 섬기다 보면 곳곳에서 수많은 요구가 들어옵니다. 이러한 수많은 요구들은 때론 우리를 지치게 만들기도 하고 괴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보다는 견디기 쉬운 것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우리를 자무저 삼으시기 위해 그 십자가를 묵묵히 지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성도들에게 보인다면 어떨까요? 달려가 그 발에 입 맞추고 그 앞에서 춤추며 노래하지 않을까요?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모가 그 자녀를 사랑함으로 자신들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였던 그 사랑으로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겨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겨울은 그 어느 겨울보다 추웠던 겨울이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따뜻한 사랑을 전하며 서로 마음을 살펴 위로하는 계절이었는지요. 이 얼마 남지 않은 겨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주고 섬겨주고 순종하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으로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곁에서 늘 함께 하시며 담대한 믿음과 말씀의 지혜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